친구들 반가워요. 함께 성경 말씀으로 떠나볼까요? 하나님 나라를 이루셨어요. 배울 말씀 마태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누가복음 사 장 십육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 새길 말씀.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다른 동네들에서도 하나님의 나라 복음을 전하여야 하리니 나는 이 일을 위해 보내심을 받았노라 하시고. 누가복음 사 장 사십삼 절 말씀. 아멘. 말씀채움. 하나님 나라를 이루셨어요. 나는 누구일까요? 두루마리 글을 읽고 퀴즈의 주인공이 누구인지 맞춰보세요. 나는 유대 땅 베들레헴에서 태어났어요. 나는 동방박사들에게 귀한 예물을 받았어요. 나는 나사렛 마을에서 자랐어요. 나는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았어요. 나는 마귀의 시험을 말씀으로 물리쳤어요. 첫 번째 두루마리 퀴즈의 주인공은 예수님이에요. 그럼 두 번째 두루마리 퀴즈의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나는 가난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러 왔어요. 나는 마음이 상한 사람을 고쳐주러 왔어요. 나는 포로된 사람을 자유롭게 해주려고 왔어요. 나는 눈먼 사람을 다시 보게 해주려고 왔어요. 나는 짓눌린 사람을 풀어주려고 왔어요. 두 번째 두루마리의 주인공도 예수님이에요. 아주 오래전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예수님을 보내주실 것을 약속하셨어요. 약속대로 예수님은 유대 땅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어요. 큰 별을 따라온 동방의 박사님들은 아기 예수님께 엎드려 절하고 황금과 유향과 몰약 세 가지 예물을 드렸지요. 아기 예수님은 그 후 베들레헴을 떠나 나사렛 마을에서 자라셨어요. 어른이 되신 예수님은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신 후 복음 전하는 일을 시작하셨어요. 예수님은 나사렛 마을의 회당에서 이사야의 글이 적힌 두루마리를 읽으셨어요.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은 말씀을 읽으신 후
이 말씀이 오늘날 너희에게 이루어졌다.
라고 선포하셨어요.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를 이루기 위해 이 땅에 오신 메시아라고 밝히신 거예요. 하나님 나라는 예수님을 통해 어떻게 이루어졌을까요? 예수님은 이곳저곳을 걸어 다니며 하나님 나라를 전하셨어요.
회개하라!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
많은 사람들이 말씀을 듣기 위해 예수님께 나아왔어요. 예수님은 마음이 상한 죄인들에게 찾아가셨어요. 사람들에게 미움받던 삭개오를 만나 친구가 되어주시고 죄를 용서해 주셨어요. 예수님은 귀신에게 사로잡혀 괴로워하던 사람을 자유롭게 하셨어요. 오랫동안 그 사람을 괴롭히던 나쁜 귀신들을 말씀으로 내쫓으셨지요. 예수님은 아픈 병자들도 많이 고쳐주셨어요. 앞을 보지 못하는 바디매오의 눈을 고쳐주셨고 문둥병자, 중풍병자, 걷지 못하는 사람 등 많은 병자들을 낫게 해주셨어요. 마지막으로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모든 사람들을 죄에서 구원하셨어요. 친구들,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를 이루기 위해 이 땅에 오셨어요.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시고 삶으로 보여주셨어요. 하나님 나라를 이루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모든 일을 이루신 예수님께 감사해요. 여러분 잘 들었나요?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외쳐볼까요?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시고 삶으로 보여주셨어요. 그럼 두 손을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하기 위해 보내심을 받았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예수님을 통해 이루어졌다 말씀하신 것을 배웠어요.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시고 삶으로 보여주셨음을 기억하고 우리도 예수님이 선포하신 하나님 나라를 다른 친구들에게 전하며 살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